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최근 상해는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여행지가 됐습니다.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지난해 상해에서 출입국한 외국인은 456만 명이며 이 중 무비자 여행객은 167만 명으로 전년 대비 4.7배가 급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저희 채널에서 여러 번 언급한 바와 같이 이 가운데 가장 큰 급증세를 보인 곳은 바로 우리나라 관광객인데요. 한국인 비자 면제가 시작한 지난해 말부터 상해를 찾는 한국인 관광객들의 수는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상해 푸동공항을 통해 입국한 한국 여행객 수는 13만 명을 넘어섰으며 이를 반영하듯 중국 현지에서는 상해에서 5걸음만 걸으면 평균 1명꼴로 한국인을 볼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에 중국 당국은 연일 관련 사실을 홍보하고 있는데요. 중국 공산당의 입이라 할 수 있는 환구시보 온라인판은 지난 7일 상해를 방문한 한국인들이 당당한 중국의 모습이 보기 좋다며 연일 중국 칭찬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身在上海的市民们惊讶地发现，突然有一天，上海的韩国人浓度越来越高了。于是大家纷纷在网上讨论，什么韩国人团建流行来上海，在外滩听到韩语的概率超过上海话等词条，纷纷登上国内社交媒体热榜。这其中，小刘看到了几个比较有意思的故事啊。比如说呢，有一位韩国大哥看到武康路大楼和周围的人群时，不由感叹：中国真的是全世界发展最快的国家，而且现在如果说一个人长得像中国人，在全世界范围内都是一种夸赞。有韩国女孩炫耀在上海做的美甲，说跟朋友4个人都做了，物美又价廉，还说去上海不做美甲就亏了。这条消息被收藏了2.9万次，转发1.7万次。在看到一个个韩国人在上海的故事后，我在开心之余，心里又有一丝感动。
중국 네티즌들 역시 상해가 마침내 상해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들을 만났다. 한국 재벌과 상해 물가가 서로를 향해 달려간다. 한국 관광객의 방문은 소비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중국에 대한 편견을 깰 수 있는 기회라며 한껏 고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쁨을 느끼며 중뽕이 차오른 것도 잠시, 지난 10일 바이두에는 한국인 여성이 쓴 중국 여행 후 경험한 불편한 일이란 글이 올라왔는데요. 이 글은 중국어로 번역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각 문장마다 중요한 부분은 빨간색으로 별도로 표시되어 있었고 기타 상세한 설명까지 곁들여 있었습니다. 모두 26가지 불편한 점을 나열한 이 글은 빠른 속도로 중국 SNS에 퍼지고 서로 공유하고 있었는데요. 이분은 어떤 불편한 점을 느꼈을까요? 지금부터 관련 글 가운데 일부를 살펴볼 테니 팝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1. 젊은이들이 영어를 못한다. 어떤 때는 심지어 사과, 치즈 같은 단어도 알아듣지 못한다. 수업 시간에 영어 과목은 없는 걸까?
2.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지하철을 타고 싶다면 나는 중국 지하철을 추천한다. 3. 심지어 백화점 내 화장실도 매우 지저분하며 그 안의 냄새는 정말 죽을 맛이었다. 이는 흔한 일이었으며 일부 스벅에는 화장실도 없었고 화장지가 없는 것 역시 당연한 일이었다. 4. 길거리는 깨끗했지만 악취가 정말이지 거리에 오줌을 싸놔서. 5. 택시 운전기사들은 운전하면서 담배를 피우고 모든 음식점과 카페에서는 담배를 피는 것을 허용하더라. 6. 내 기준으로 지저분한 택시가 가장 많은 나라는 우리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중국은 이를 넘어섰다. 그런데 파란불인데 차들이 막 지나다니고 빨간불인데 사람들이 길을 건넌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신호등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7. 조선족 주인이 연지식품이란 상호를 달고 김밥과 떡볶이 같은 한국 음식을 파는 가게들을 봤다. 그런데 냉면이나 떡볶이, 김밥 같은 것들이 연길의 전통 음식인가? 심지어 백화점의 푸드코트에도 이런 가게들이 들어가 있던데. 8. 조선족들은 중국에서 한국인인 척한다. 왜냐면 중국에서 한국어를 하면 있어 보이니까. 하지만 당신들 어투를 들어보면 우리는 바로 조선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맞죠? 9. 아이가 시끄럽게 굴어도 부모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나라 3위 한국, 2위 인도, 중국은 압도적으로 1위. 10. 자유여행은 너무 불편하다. 구글 지도는 무용지물이고 카드 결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애플페이도 쓸 수가 없다. 영어로 된 메뉴판도 많지 않고 중국은 외국 여행객들을 맞이할 생각이 없는 걸까? 15. 어떤 사람이 가구점 안에 있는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다. 한국에서 이러면 정말 매너 없는 행동인데 하기야 모든 것이 가능한 나라니까 이래도 괜찮을 것 같다. 16. 음식이 전반적으로 모두 짜고 기름지다. 18. 대다수 저층 아파트 같은 경우 엘리베이터가 없다. 20. 중국의 아파트 단지는 한국과 비슷하게 생겼다. 한국의 건축회사가 중국으로 들어와서 그런데 같은 건축회사가 같은 직원들을 이용해 여러 아파트를 짓다 보니 한국의 아파트 단지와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는다. 21. 중소도시를 여행하다 보면 지역경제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세를 내는 오피스 건물이나 준공된 건축물들을 보면. 23. 대륙의 특징이랄까? 언론인들은 하루하루 힘들게 살고 음식점에서 나오는 음식들의 양은 엄청나다. 25. 커피는 비싸지만 맛이 없고 얼음 양도 충분치 않다. 참고로 얼음 관리를 잘 하지 못하는 나라는 대개 얼음이 없다. 그리고 좋은 카페가 너무 적다. 중국에 갈 때는 반드시 이 두 단어는 중국어로 알고 가야 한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얼음 많이 라는 말을. 이 한국인 여성의 글을 처음 번역하여 올린 이는 각 항목마다 여러가지 설명들을 덧붙였는데요. 말이 설명이지 기이한 풍경과 모험, 흥미와 부적응, 자유여행의 도전, 차이와 도전, 유행과 전통의 충돌, 차이와 이해, 진부한 관념 등의 말을 첨부하며 최대한 원본의 글을 순화하여 전달하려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중국 언론들 역시 같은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요. 지난 1월 16일 왕이뉴스는 상해여행으로 온 한국의 유명 스타 어머니들이 상해의 과일들과 음식 맛에 흠뻑 빠졌다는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매체가 보도한 내용은 지난 2019년 2월 9일 TVN에서 방영한 짠내투어 상하이 효도관광 특집편이었는데요. 하지만 매체는 최근 한국에서 상해여행 열풍이 불고 있자 6년 전 방영한 프로그램을 슬며시 가져와 마치 올해 1월 8일 한국에서 TV를 통해 상해 여행편을 방송한 듯 과일 가게를 찾은 박나래, 문세윤, 허경환 어머니들의 모습과 이후 후어거와 샤오롱바오를 맛있게 먹는 모습 등을 보여주며 한국의 방송국도 상해여행 열풍을 다루는 것처럼 교묘하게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세상에서 제일 시끄러운 지하철은 목청이 제일 큰 한국 아닌가? 다같이 모여 제잘제잘. 중국 사람이 한국인인 척하면 무슨 좋은 점이 있는데 세일이라도 해주나? 객관적인 문항도 몇 개 있긴 한데 대부분이 우발적이고 편견에 사로잡힌 글이네. 이 글을 쓴 사람이 악의가 있다는 것은 알겠지만 공공장소에서 담배 피고 지하철이나 고속철에서 시끄럽게 떠들고 하는 문제들은 확실히 중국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주긴 하지. 영어 중학교 때부터 가르치거든. 그리고 한국 학생들도 보니까 영어로 말하니 못 알아듣던데 뭘. 팩폭 지리네. 저 여성 여행을 넘어 적어도 중국에서 1년 이상은 살아본 듯. 자신을 어필하는데 남을 밟는 것만큼 좋은 방법은 없지. 한국인이 중국인을 비아냥거려? 어떤 것은 맞고 어떤 것은 틀리지만 비어있는 상가가 많은 것은 맞음. 중국에 와서 과일과 고기를 먹는 한국인들이 많긴 하지. 하기야 친미국가들이 하는 짓이 그렇지 뭐. 중국이 그렇게 싫으면 미국 아버지한테나 가셔. 소국에서 온 이들이 세상 물정을 알겠어? 헛된 중국 여행을 했군. 차라리 이번 기회에 한국에 준 무비자 입국 취소해버리자. 허튼 소리 오지네. 저거 한국 네티즌들이 쓴 거 아니야? 유튜브 보니까 한국에서 수박 껍질은 즐겨 먹는 음식이며 미식이라고 하던데 그런 한국인들이 중국인을 비웃어 멍청하군. 나중에 한국인들이 상해도 자기 뜰 것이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 2014년 7월 4일 서울대를 찾았던 시진핑 주석은 백금으로 집을 사고 천금으로 이웃을 사며 좋은 이웃은 황금을 줘도 안 바꾼다고 말하며 지금 한국과 중국은 전략적 동반자답게 상호 존중, 상호 이해의 원칙 아래 비약적으로 발전해가고 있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던 중국이 사드 사태 이후 두 눈을 부라리며 우리에게 각종 보복을 지금까지 자행하고 있습니다. 무비자로 한국인들이 상해에 가 돈을 써주니 지금은 가만히 지켜보며 이득을 취하고 있지만 또 뭔가에 뒤틀리면 언제든 빗장을 걸어 잠그고 우리에게 화풀이를 할 것이 자명합니다. 여행을 가더라도 항상 그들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